한마당 네 번째 나눔의 날이고요. 그중에서 세 번째 나눔 해주시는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종장영실고의 김서연 선생님이시고요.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오늘 나눔해 주실 주제는 학생들의 창의성을 촉진하기 위한 디자인 및 작품 실현, 교수 학습 자료 개발. 굉장히 긴 제목인데요. 뷰티 미용과 헤어, 메이크업 분야. 선생님이 지금 현재 가르치시는 교과가 어떤 걸까요?
저희가 직업계고 학점제가 들어서면서 제가 무려 4과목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헤어랑 메이크업 과목을 융합해서 수업을 한번 계획해 봤습니다.
아, 네. 그러면 수업 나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장영실고등학교 뷰티미용과 헤어와 메이크업 수업을 맡고 있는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수업을 계획하면서 이제 느끼고 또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이 수업을 계획하게 된 그런 과정이 있는데요. 제가 올해 신규 교사입니다. 그래서 1학기 수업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무려 4과목을 담당을 하다 보니까 매일같이 하루살이처럼 하루 수업 준비하고 수업하고 이런 나날들이 계속되면서 수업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아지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일단 저희는 특성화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3학년이 되면 취업을 목표로 이제 국가 자격증 시험을 학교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일단 국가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업에서도 NCS 또는 국가 자격증 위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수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무겁고 딱딱하고 통제적인 수업만 계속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선생님 근데 이거 왜 배워요? 이거 헤어샵에서 이렇게 안 하잖아요. 뭐 이런 질문들도 많았고 저도 스스로 느끼는 부분이 아, 아이들한테 좀 동기 유발이 잘 안 되고 있구나라는 그런 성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제가 여름방학 때 일정 연수를 받게 됐어요. 일정 연수에서 이제 교수님들께서 수업하시는 부분 중에 요 디자인을 발상하는 요 창의성을 가지고 하는 수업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고 제 스스로도 너무 재밌게 수업에 참여했던 경험을 한번 겪고 나서 아, 요걸로 2학기 때에는 아이들이 좀 더 창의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수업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목표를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창의성을 증진시키자라는 요 목표를 잡고 2학기 수업을 한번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한번 해봤습니다.
크게 순서는 지금 아이들이 디자인을 표현을 하는 건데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리고 그 과정 중에서 하나의 디자인을 선택하고 그 디자인을 실제 저희 가발, 마네킹에다가 작품을 완성을 한번 해보는 걸로 좀 큰 프로젝트를 한번 잡았는데 저도 사실 무섭고 두렵기도 했지만 너무나도 생각보다 아이들의 반응이 좋았고 정말 재밌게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아, 그래도 조금 내가 발전을 했구나라는 <laughs> 느낌도 받았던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그거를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자극을 주는 건데요. 그냥 아이들한테 요런 사진을 보면서 얘들아, 우리 가족을 한번 떠올려 보자. 그래서 우리 가족을 딱 생각을 했을 때 갑자기 너가 드는 생각이라든지 감정을 우리가 한번 미술로 표현을 해보자 라고 이렇게 주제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처음에는 막 무서워해요. 이렇게 유명한 화가의 그림을 만들어야 되는 줄 알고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갖는데요. 그래서 사전에 아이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해줬어요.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이런 정말 훌륭한 작품을 도출해 내라는 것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실제 제가 했던 그거를 아이들한테 보여줬었거든요.
잘했네.
저는 이게 첫사랑이라는 그 단어를 보고 제가 느낀 감정을 제가 표현을 했던 건데요. 얘들아, 이렇게 자기가 느끼는 감정을 되게 다양한 미술 도구를 사용해서 면봉을 사용해도 좋고 붓이나 브러쉬를 사용해도 좋다. 아니면 그냥 칼로 그어도 된다. 정말 자유롭게 표현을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창의성을 증진하기 위한 디자인 발상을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나의 첫사랑을 한번 떠올려 보자 라고 했더니 어떤 학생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색깔도 좀 다양하게 썼던 것 같고 이거를 하면서 이 학생이 지금 뭘 느끼고 있을까라는 저도 궁금하게 한 그런 학생이었는데요. 이런 작품을 하나를 하고 이 작품과 디자인과 컨셉을 좀 잘 맞게 어울리게 이렇게 잡지 스크랩도 한번 해보는 작업까지 했습니다. 저희 미용이 조금 패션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를 아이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잡지 스크랩까지 한번 했고요. 이런 이미지를 토대로 이렇게 작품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이 학생은 첫사랑이라고 하니까 뭔가 몽글몽글하고 사람을 되게 붕 뜨게 만드는 그런 감정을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헤어와 메이크업으로 이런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던 그런 과제였고요.
똑같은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줬는데 이 학생은 정말 행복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꽃잎이 흩날리는 이런 디자인을 만들었고 거기에 맞는 잡지 스크랩을 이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작품의 결과는 이렇게 정말 첫사랑, 사랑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직접 학생들한테 새소리를 들려줬어요. 그래서 지금 들으신 거와 같이 이런 새소리를 한번 들려줬더니 어떤 학생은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작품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학생은 내가 풀밭에 어떤 꽃사슴이 되게 뛰어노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 그거를 헤어와 메이크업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똑같은 새소리를 듣고 요 학생은 요런 느낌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작품도 요렇게 풀밭에서 어떤 숲의 요정이 떠올랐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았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들려줬던 소리는 이렇게 정말 비 오는 날에 비가 정말 소나기처럼 많이 쏟아지는 그런 소리를 들려줬더니 이렇게 디자인, 자신의 감정이 굉장히 우중충하고 무겁고 어두웠다라고 하면서 여기에 알맞는 이런 시크하고 도도한 이런 이미지로 잡지 스크랩까지 완성을 했고요.
쌤 체크해 보질 않는데, 어우, 무섭네.
요 학생은 이렇게 비가 눈에서도 내리고 입술에서도 내리는 이런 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똑같은 비 소리를 들었는데 이 학생은 계란 후라이가 기름에 지글지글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참신하기도 하고 되게 학생들한테 귀엽다고 많이 박수도 많이 받았던 그런 작품이었고요. 이런 걸 보면서 학생들이 똑같은 자극을 우리가 받았지만 서로 다르게 느낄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것이 다가 아니고 친구들이 나와 다른 생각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도 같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 학교 종소리를 한번 들려줬는데요. 종소리를 들려주니까 막 아이들이 막 검은색, 빨간색 막 물감을 잡고 막 너무나도 막 강렬하게 찍는 모습이 가장 인상적이었고요. 이 학생은 우리 학교 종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레임 뭐 이런 것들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었고 요거랑 이미지가 비슷하도록 이렇게 잡지 스크랩까지 완성을 했고요. 요 학생은 이렇게 학교가 너무 즐겁다는 그런 표현을 헤어에서는 웨이브로 표현을 하고 메이크업은 이렇게 활동적이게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 학교 종소리를 들었을 때 같은 자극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게 쉬는 시간이 시작되는 종인지 아니면 수업 시간이 시작되는 종인지 제가 굉장히 헷갈렸다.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여기는 이제 아마 수업 시간이 <laughs> 시작되는 종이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쉬는 시간이 시작되는 종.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한번 표현을 했던 시간이었고요. 여기 있는 학생도 눈물을 흘리고 있고 여기 한쪽은 되게 화려하게, 그래서 자기도 이 종이 어떤 종인지 굉장히 헷갈린다라는 그런 거를 한번 표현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스토리텔링을 한번 들려줬는데, 애들아, 지금 우리가 다이어트를 지금 3일차인데 애들이 생각보다 마라탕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참고 참던 그 마라탕이 내 눈앞에 있을 때 그때 너네 심정이 어떠냐라고 했더니 생각보다 저는 빨간색 뭐 이런 거를 많이 쓸 줄 알았는데 요 학생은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음식이 내 눈앞에 있다는 걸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히 환상적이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디자인, 그리고 잡지 스크랩, 그리고 이렇게 마치 구름 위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들은 고등학교 3학년들의 작품이 아니라 무려 고등학교 1학년, 지금 막 미용을 시작한 아이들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거의 1학기 때는 커트의 아주 기초적인 부분밖에는 못했는데요. 저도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서 그런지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뭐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막 찾으러 다니는 모습도 많이 봤고, 선생님, 제가 우리 자격증 수업을 받을 때는 커트가 진짜 이해가 안 됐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이제 이해가 돼요. 각도도 알겠고 섹션도 알겠어요. 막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은 정말 혼자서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그런 아이들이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요런 그 강아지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렇게 보여줬더니 요 학생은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운 그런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작품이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딱 보기만 해도 굉장히 가을의 그런 고독함과 외로움을 느끼는 그런 여성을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이 그 강아지의 사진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요 학생은 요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유를 물어보니까 강아지는 다른 사람들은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되게 귀엽고 좋아하는데 나한테는 강아지가 굉장히 무서운 존재래요. 그래서 이 무서운 마음을 이렇게 저는 강아지가 마치 고양이 같다, 무섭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작품이 다 완성된 거를 저희 실습실이 굉장히 커서 그 세미나실이라는 공간이 하나 남거든요. 그 공간에다가 이렇게 전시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학생들이랑 앞에 나와서 자기가 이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감정이 들었고 이 작품을 내가 어떤 그 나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었는지 그 과정은 어떠하고 느낀 점은 무엇인지 한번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발표를 하니까 아이들이 아, 정말 이렇게 사람이 정말 다르구나, 각자의 개성과 이런 게 너무 다르구나라고 하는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시까지 마쳤고요. 발표까지 마쳤습니다. 저는 이번 이렇게 수업을 계획하고 진행하고 이제 뭐 평가까지 하고 있는 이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그 1학기 동안 내가 너무 자격증 위주의 그런 수업만 했던 건 아닌가 하는 반성이 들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즐거워하고 배움의 즐거움을 좀 알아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행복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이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서연 선생님 발표 <laughs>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컴퓨터로 <laughs> 메신저로 메시지가 도착했다는 알림음이 계속 들리는 걸 봐서 엄청 바쁘신 <laughs> 중에 참여해 주셨고, 지금 마찬가지로 엄청 바쁘신 중에 참여하고 싶으셔도 못 들어오고 계시는 여러 선생님들을 대신해서 제가 나중에 이거 영상을 편집해서 또 선생님들 보시도록 할 예정이라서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릴까 하는데요. 혹시 들어오신 선생님들 중에서 질문하실 분 있으실까요? 김 선생님, 저 화면 공유 좀 꺼주시겠어요?
네.
네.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네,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창의력이라고 하는 거에서 그 선생님의 수업 나눔이 굉장히 많이 끌렸었거든요. 눈에 이렇게 확 띄었고. 저희가 요즘에 이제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해결해야 할 당면 과제들이 많다 보니 창의력을 잠시 잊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보통 뷰티 미용 같은 헤어 메이크업 이런 경우에 수업의 형태, 일반적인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저희가 이제 전문 교과이기 때문에 전문 교과는 NCS 학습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학습 모듈을 기반으로 해서 학습 목표를 잡고 수업을 계획하게 되는데요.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3학년 때 그 아이들이 실제 학교에서 국가 자격증 실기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대비를 해서 국가 자격증 과정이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어가지고 그걸 1학년 때부터 조금 준비시키는 형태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일반고 학생들처럼 어떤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그 부분의 수업이 많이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지금 창의력 그 향상시키기 위한 수업은 학생들의 흥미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고민한 끝에 나온 수업인가요?
아, 네, 제가 그렇게 자격증만을 위한 시험을 위한 수업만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제가 학원 강사인지 <laughs> 학교의 교사인지 정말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거에 대한 회의감도 많이 들었는데 여름방학 때 그 일정 연수를 갔다 오면서 아, 자격증이 다가 아니다. 아이들이 맨날 시험만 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너는 뭐가 되고 싶니? 아니면 뭐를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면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연습, 생각, 내가 어떤 내 감정을 표현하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부족했던 게 아닌가. 그래서 수업을 통해서 조금 내 감정을 또 표현할 줄 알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그거를 실제 어떤 작품으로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해보자라는 그런 생각 끝에, 고민 끝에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의력이라고 하는 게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창의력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그 정의라기보다는 창의력은 뭐 어떻게 하면 혹은 어때서 중요하다 이렇게 창의력에 대해서 생각하신 선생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서 그 자신의 그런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좀 더 저희가 또 예술적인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정형화된 그런 틀에서만 있지 않고 내가 스스로 뭐 어떤 손님을 만났을 때 손님의 얼굴형과 체형을 보아서 내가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을 조언해 줄 수 있는, 제안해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이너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응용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기 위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의력을 이렇게 길러줄 수 있는 수업이면서 동시에 내가 마음에 가지고 있는 어떤 것들을 표현함으로써 그거로 인해서 단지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또 위안을 얻고 위로를 받고 또 상처를 치유하고 이러한 교육적 효과도 있는 게 아닐까. 아까 학생들 작품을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는 보통 왜 어떤 그 결과물을 보면 해석하려고 하잖아요. 그 미술 작품도 마찬가지고 이게 상징, 이게 뭘 의미하지? <laughs> 여기 있는 사과는 뭐를 의미하지? 예, 그런 식의 수업을 이렇게 받고 혹은 그러고, 예, 그런 수업의 속에서 살아왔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자꾸 해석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는 게 아니었나. 아까 학생들이 본 것들은 그 자체로도 그 학생 그 나타내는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이 아까 저게 왜 저 색깔을 칠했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나도 지금 해석하려고 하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선생님이 시도하셨던 그런 수업이 제가 굉장히 인상 깊었던 이유는 일단 어떤 상황을 제시를 해주고 뭐 단어라든지 아니면 소리라든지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 연상되는 걸 그리게 하고 그 다음 그 그림을 다시 스크랩으로 만들게 하고 그걸 다시 헤어나 메이크업으로 표현하게 하고 그래서 그냥 든 느낌을 가지고 바로 뭔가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창의력이 그 사이사이에 또 길러지는 게 아닐까. 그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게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게 맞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일단 아이들이 이런 수업을 저희 전공교과에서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일단 막 너무 급하지 않게 조금 자유로운 분위기를 형성하고 싶어서 처음에 디자인 발상을 한번 해봤고요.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바로 작품을 만들으라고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당황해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 디자인 발상에서 어떤 이미지가 느껴지냐 그러면은 어떤 학생은 되게 밝다, 뭐 활기차다, 뭐 그런 이미지들을 글로 적게 했어요. 그래서 뭐 쓸쓸하다, 고독하다 이런 감정적인 표현들을 적게 하고 그런 이미지와 잘 맞는 잡지 스크랩을 한번 해보자 이러면서 조금 작품을 완성하기 위한 밑바탕의 시간으로 좀 더 생각하는 그런 과정을 시간을 좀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 아직 1학년 학생들이라서 어떤 작품을 완성해 본 적도 한 번도 없는 학생들이라서요. 조금 내가 메이크업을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뭐 헤어는 뭐 웨이브를 한번 넣어봐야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시간을 더 주기 위해서 그런 과정들을 다 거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마 자격증 준비하는 그런 수업에 비해서 창의력 수업을 상당히 학생들이 좋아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어, 네, 맞아요.
네.
거의 아이들이 수업 끝나고도 방과 후 때 남아서 하면 안 되냐고 이렇게 저한테 물어올 정도로 굉장히 흥미로워 했었고요.
음,
그리고 항상 저는 수업에서도 인성교육적인 측면을 꼭 좀 아이들한테 심어주고 싶었는데, 저희가 실습 수업을 하다 보니까 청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이들한테 이제 청소 지도를 하다 보면, 시키다 보면, 이건 제가 안 했는데요? 뭐 <laughs> 이렇게 대답을 하거나 아니면, 저는 했어요.
음, 음,
제가 안 했어요. 막 이런 아이들이 많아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했더니, 그 같이 이렇게 아이들끼리 작품도 이렇게 힘든 과정을 다 거쳐서 그런 건지 아이들끼리 뭔가 좀 돈독해졌나 봐요.
음.
그리고 아, 내 감정이 이렇듯이 다른 사람도 감정이 있다. 이런 거를 좀 아이들이 알아서 그런지 마지막에 이제 청소할 때는 앞으로 여기 실습실을 우리가 사용할 실습실이니까 우리가 완벽하게 한번 하자. 뭐 이렇게 하는 모습에 제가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감동도 많이 <laughs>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 만약에 내년에 또 수업을 하시게 된다면, 이제는 조금 이런 거 조금 다르게 한번, 혹은 이런 거는 조금 더 발전시켜서 방금 나눠주셨던 수업 중에서 혹시 내년에 조금 바뀌거나 또 발전시키거나 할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내년에 저희 학교가 이제 3학년 아이들이 첫 해로 이제 완성이 되는 완성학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1, 2, 3학년이 이제 처음으로 생기는 해인데요. 제가 보니까는 이렇게 선후배 관계가 조금 어색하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3학년도 생기고 하니까 3학년이면 이제 그 1년만 있으면 바로 취업을 하는 그런 해잖아요. 근데 요 시스템이 저는 아이들이 취업을 했을 때 맞닿게 되는 그런 사회랑 되게 일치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만약 헤어샵에 취직을 했으면 디자이너가 있고 나는 그 밑에 이렇게 협력자로 같이 일하는 스텝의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를 3학년과 2학년, 1학년 요걸 동아리 시간이나 아니면은 그런 창의적 체험 활동 그 시간을 좀 이용을 해서 실제 샵처럼 그렇게 디자이너 그 선배와 후배들 사이의 그런 양성 과정을 한번 수업에 녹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조금 계획을 조금 잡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보여주셨던 아까 어떤 상황을 제시하고 소리, 그림 이런 걸 제시하고 여러 단계 거쳐서 학생들이 자신을 표현하는 이런 형태의 수업은 다른 교과에서도 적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김강호 선생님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김강호 선생님, 네, 네, 네.
네, 네. 제가 중간부터 들었는데 들으면서 계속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감탄을 하면서 들었어요. 사실은 저도. 왜냐면 저희도 제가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런 미용 계열의 학교에 대해서 거의 처음 접해보는 건데, 사실 저희도 2학년, 3학년 때 미용을 전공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생각을 하면서 지금 선생님께서 하신 수업과 이렇게 연결하면서 저 자신을 좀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근데 이제 어쨌거나 저는 이제 국어과인데요. 그 미용을 하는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자기 표현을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글쓰기나 말하기 할 때 다른 수업에서는 전혀 사실 참석하지 않거든, 참여하지 않거든요.
네.
그 뭐죠, 롤 같은 거 그런 거나 그거 만지작거리고 이렇게 있는데, 자기 이야기를 쓰거나 뭐 자기 삶에 대해서 말하기를 할 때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수업하시는 걸 보면서 자기 표현에 관한 거, 나를 찾아가는 과정, 이런 것들을 이렇게 수업 속에 끌어들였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감탄을 했어요, 지금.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저도 아까 장학사님처럼 내년에는 무엇을 하시려나 하는 궁금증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질문으로 넣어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인성적인 측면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또 한 번 감탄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저희들이 알지 못한 정말 국영수, 그리고 사실 제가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은 정말 수능과 <laughs> 연계되는 그런 내용이라서 이런 거에서 다른 쪽에 있는 선생님들 이야기를 듣는 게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장학사님은 질문이 뭐였었죠? <laughs> 순간적으로 잊어버렸네요. <laughs> 감탄 얘기를 하다가.
아, <laughs> 국어 교과에서도 이런 형태의 수업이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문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도 창의성이 상당히 많이 요구되잖아요.
네. 네, 저희는 이제 미술과 같은 경우하고는 융합 수업을 하기는 해요.
그러다 보면, 네네. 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해왔던 거에서는 시 수업 같은 거 할 때는 시 쓰고 얘를 표현할 때 시화 만들기 할 때 미술과 선생님하고 함께 하고 나 그런 거는 하긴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마 선생님도 중간에 자기 표현하는 그런 주제를 갖고 있다면 생각을 하고 저희는 뭐 글쓰기나 말하기, 선생님은 뭐 미용 쪽 이런 거에서 충분히 융합해서 그 중간 단계를 조금 세분화?
음.
단계화시키면 좀 더 체계적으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했습니다.
네, 네.
네.
김서연 선생님 1년 동안 교과 연구 동아리 운영 해주시면서 굉장히 많은 성과와 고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에게 굉장히 큰 감명과 배움을 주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 김서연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박수 치고 김서연 선생님과는 인사하고요.